98인치 TV 비싸지 않나요? 이 곰이 말끔히 없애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역대급 미친 가격의 TV입니다. t c l 의 간판 TV인 98인치 P755의 할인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TCL 엄청 비싼 거 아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비싸다면 제가 할인정보를 가지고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현재 31%나 할인하고 있거든요. TCL TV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제품 상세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드리기로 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정보 빠르게 후보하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혜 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할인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정상 판매 가격은 324만원인데 현재 상시 할인은 22만 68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쿠폰 할인 55만원, 와우 회원 할인 21만 930원까지 받아서 225만 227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거기에 설치비 무료 사다리차 사용해도 무료 324만원짜리 98인치 TV를 225만 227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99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이건 뭐 할인복이 블랙프라이데이 저리 가라네요. 이 가격 진짜일까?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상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 후 구매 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TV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화질입니다. 화질은 크게 OLED, QLED, LED 나노셀로 나누어 볼수 있습니다. OLED는 선명한 블랙 색상과 높은 명암비로 생동감 있는 화질을 제공합니다. QLED는 삼성의 기술로 풍부한 색감을 제공하며 밝은 환경에서 잘 보입니다. LED는 LCD 패널에 LED 백라이트 광원을 이용하는 방식으로 가정용으로 충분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나노셀은 LED 백라이트는 동일하지만 패널에 1나노미리의 극미세 분자를 적용한 것입니다. 가격에 대한 부담이 없고 최고 수준의 화질을 원하신다면 OLED를, 화질 차이에 크게 민감하지 않고 큰 TV를 원한다면 LED TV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해상도입니다. TV에서 보는 이미지는 무수히 많은 점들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해상도가 소 픽셀 수가 많습니다. 해상도는 크게 풀 HD, 4K, UHD, 8K UHD로 나누어 볼수 있습니다. 풀 HD에 비해 4K UHD는 4배, 8K UHD는 16배 화소수가 많습니다. 그런데 TV 방송은 아직 4K UHD에도 못 미치고 있고 풀 HD는 단종되어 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4K UHD 이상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은 크기입니다. TV는 시청 거리에 비례해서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TV 높이의 2.5배 거리가 적당합니다. 요즘 25평 거실이 3.5m 이상이므로 25평 아파트는 100인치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 드린 TCL 98인치 TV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품명은 P755입니다. 98인치의 사이즈에 LED 화면으로 밝은 햇빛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해상도는 4K h d 방 실제와 같은 색상과 밝기로 생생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또한 돌비 비전 아이크유는 영화관 같은 웅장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144Hz 패널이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여 역동적인 화면을 끊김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사운드는 돌비 애트모스로 별도의 사운드바 없어도 충분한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얇고 깔끔한 디자인은 어느 곳에 두어도 이질적이지 않고 잘 어울립니다. 특히 98인치라는 사이즈는 그 어떤 스펙보다 매력적인 스펙이 아닌가 합니다. 여기까지 TCL 98인치 TV를 소개해드렸는데요. 31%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좋아요를 다양한 쇼핑 소식과 할인 정보, 구매 가이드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